죽이기도 하시고 살리기도 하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오늘 여러분에게는 생명으로 임하여 오늘도 그 하나님 안에서 기쁨과 평강 충만히 누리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은 신명기 33장입니다. 누군가로부터 축복의 말을 듣는 것 싫어하는 사람이 없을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축복의 사람으로 세우셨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흘러가고 또 우리가 누군가에 대하여 격려하고 칭찬할 때 그들은 영이 살고 또 삶이 흥왕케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신명기 33장에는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축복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에게 있어서 이스라엘 백성은 어떤 의미가 있을까요? 그의 인생의 후반전을 그는 민족을 위하여 온전히 바쳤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을 따라서 말이죠. 산전수전 수많은 일들을 지난 40여 년 동안 겪었습니다. 가슴 아팠던 일도 많았고 또 신나는 일들도 많았습니다. 40여 년이 한순간에 지나가면서 수많은 장면들, 수많은 생각들이 모세의 머릿속에 떠오르지 않았을까요? 이제 모세는 그들과 작별을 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그가 이스라엘 민족을 위하여 한 것은 그들을 축복하는 일이었습니다. 그 축복이 성취될 때 축복은 축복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예언이 되기도 하는 거죠. 자, 모세가 12지파를 어떻게 축복했는지 함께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모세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 전체를 축복합니다. 여호와께서 백성을 사랑하시나니 모든 성도가 그의 수중에 있으며 주의 발 아래 앉아서 주의 말씀을 받는도다. 이것은 이스라엘 백성들의 현재의 모습이기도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렇게 살아갈 것을 바라는 염원이기도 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하나님의 말씀을 청종하고 하나님 앞에 모이기를 즐거워하며 하나님을 향한 노래를 부르는 모습, 예배하는 모습만큼 아름다운 것이 어디 있을까요? 그것은 피조물이 자신의 자리를 찾아간다는 뜻이며 자신의 모든 것을 다 가지고 계신 주관하시는 그분을 향하여 겸손을 표현하는 뜻이며 또 그분을 영화롭게 하는 창조의 목적을 이루는 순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것을 즐거워하는 하루하루 살아가기를 바라고, 그러기 위해서 매일 이렇게 일일텐을 통하여 말씀 앞에 서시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을 축복합니다. 영혼이 잘된 같이 범사가 잘 되십시오. 형통하기를 빕니다. 모세는 이어서 12지파의 족장들을 이름을 거론하면서 한 사람 한 사람 축복합니다. 아마 지난 40여 년 동안 그들과 겪었던 여러 가지 사건들 속에서 느낀 감정들, 마음들이 이 축복의 내용들 속에 그대로 반영되지 않았을까요? 루벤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죽지 아니하고 살기를 원하며 그 사람 수가 적지 아니하기를 원하노라. 생명 있는 자가 되기를 원한다. 이런 축복입니다. 유다에 대하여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여, 유다의 음성을 들으시고 그의 백성에게로 인도하시오며 그의 손으로 자기를 위하여 싸우게 하시고 주께서 도우사 그가 그 대적을 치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전쟁에서 앞장서기를 원하고 또 승리하기를 원한다는 마음이 표현되어 있습니다. 특별히 레위에 대하여서는 좀 더 많은 부분을 축복하고 있는데요. 레위 지파는 모세의 출신 지파이기도 하지요. 일러스되 주의 둠밈과 우림이 주의 경건한 자에게 있도다. 주께서 그를 마사에서 시험하시고 므리바 물가에서 그와 다투셨도다. 그는 그의 부모에게 대하여 이르기를 내가 그들을 보지 못하였다 하며 그의 형제들을 인정하지 아니하며 그의 자녀들을 믿지 아니한 것은 주의 말씀을 준행하고 주의 언약을 지킴으로 말미암음이로다. 주의 법도를 야곱에게 주의 율법을 이스라엘에게 가르치며 주 앞에 분향하고 온전한 번제를 주의 제단 위에 드리리로다. 여호와여, 그의 재산을 풍족하게 하시고 그의 손의 일을 받으소서. 그를 대적하여 일어나는 자와 미워하는 자의 허리를 꺾으사 다시 일어나지 못하게 하옵소서. 광야 생활 가운데 레위 지파가 특별히 하나님의 분노로, 하나님을 위한 분노로 우상을 숭배하며 또 지도자를 아프게 했던 그 책임자들을 처벌하는 데 앞장섰던 일이 있었죠. 여호와의 분노로 의를 실현했던 레위 지파. 레위 지파도 가족이 있었고 친한 사람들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런 인간적인 정에 끌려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을 더 우선적으로 생각하는 일에 헌신했던 사람들입니다. 눈물을 흘릴 만한 상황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선택했던 사람, 그 레위 지파의 결단, 그 레위 지파의 하나님 중심주의, 이것이 그들에게 복으로 임하였음을 우리는 잘 알게 됩니다.
그 때문이었을까요? 레위 지파는 하나님을 기업으로 물려받는 큰 복을 누리죠. 그에게 땅은 주어지지 않았지만 그러나 그들은 모든 지파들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을 맡은 자로 구별되었고 성막과 제사를 섬기는 일을 맡았고 이스라엘 민족들에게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가르치는 귀한 사역을 유산으로 물려받은 사람들이죠. 그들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시겠다고 하나님은 약속하셨고 다른 지파들에게 말하기를 너희들이 레위 지파들의 쓸 것을 공급하라 명령하셨습니다. 이 시대의 레위 지파는 누구일까요? 목회자들일까요? 아닙니다. 만약에 여러분들이 베드로 전서의 말씀처럼 택한 족속이요 왕 같은 제사장들이라면 그리스도를 믿는 모든 사람들이 이 시대의 레위 지파들인 것이죠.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저에게 충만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베냐민을 향하여 사랑을 입은 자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요셉에 대하여 땅의 선물과 거기 충만한 것과 가시떨기 가운데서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이 요셉의 머리에 그의 형제 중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집트 땅에서 처음에 정착할 수 있게 되었던 것은 노예로 팔려갔던 요셉이 하나님 안에서의 형통함을 입어 그 나라에서 총리가 되었기 때문이었죠. 두 아들이었던 므낫세와 에브라임 지파는 레위를 대신하여 12지파의 정수를 채웠고, 그리고 하나님은 그 요셉의 가문에게 큰 복을 허락하여 주셨는데 모세는 그 요셉을 향한 축복의 마음을 그렇게 노래하고 있었던 것입니다. 이 축복의 메시지를 들으면서 다른 형제에게는 뭐라고 축복하였을까? 나에게는 어떻게 축복하였을까? 아마 이런 궁금함들이 그들에게 있지 않았을까요? 그런데 이 축복의 내용들은 그 지파의 특징들을 반영하면서도 모두에게 정말로 잘 되기를, 형통하기를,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머물기를 바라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은혜의 말씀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어찌 비교하겠습니까? 비교로 인하여 질투하겠습니까? 시샘하겠습니까? 그 모두가 잘 되라는 아비 목자의 마음, 지도자의 마음이 이 축복 속에 담겨져 있지 않습니까?
축복하는 그 내용도 중요하지만 그 축복을 아멘으로 받아 그 축복을 성취하는 삶을 살아가는 것 더 중요한 것이 아닐까요? 뒷부분에서 모세는 다시 12지파 전체를 대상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여수룬이여, 하나님 같은 이가 없도다. 그가 너를 도우시려고 하늘을 타고 궁창에서 위엄을 나타내시는도다. 영원하신 하나님이 네 처소가 되시나니. 여수룬은 이스라엘을 말하는 표현이라고 이미 말씀드렸죠. 갈 곳이 없는 자처럼 외롭고 힘든 인생이 어디 있을까요? 그런데 우리에게는 돌아갈 고향이 있습니다. 쉴 만한 안식처가 있습니다. 여호와께서 우리의 피난처요 처소가 되신다는 표현입니다. 이스라엘이 거기에 안전히 거하며 야곱의 샘은 곡식과 새 포도주의 땅에 홀로 있나니 곧 그의 하늘이 이슬을 내리는 곳에로다. 그리고 마지막 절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이여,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러분은 여러분 스스로를 행복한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천하의 불쌍한 사람이라고 스스로 연민하십니까? 어떤 생각이 하나님이 주시는 생각일까요? 오늘 이스라엘에게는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너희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아직 그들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그들이 광야 생활에서 많은 환난과 연단과 그리고 고난의 시절을 겪었지만 하나님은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고요? 그 환난 속에서도 하나님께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그 아픈 경험들을 통하여 연단하여 더 강하게 만드셨고 온전한 사람으로 성장시키셨기 때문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것을 밟으리로다. 그들이 행복한 절대적인 이유는 바로 하나님이 그들과 함께 하시기 때문이라는 것. 하박국 선지자가 노래했던 것처럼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하고 여호와 한 분만으로 인하여 즐거워하는 이스라엘 백성. 사도 바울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모든 것에 처할 줄 아는 비밀을 가졌는데 그것은 그리스도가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그 하나님이 예수님이시고 예수님이 곧 하나님이시죠. 여러분, 얼마나 돈을 모으면 행복할까요? 얼마나 많은 여행을 하면 여러분의 인생이 럭셔리하다고 말할 수 있을까요?
물론 그런 풍요도 누리시길 바랍니다. 그러나 가장 근원적인 행복의 이유는 때로 나에게 포도나무의 소출이 없어도, 외양간의 송아지가 없어도, 팬데믹으로 인하여 고립되고 수입이 줄고 답답하고 그리고 사람들과의 관계가 소원해지는 이런 어려운 일을 겪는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 하나님이 내 편이 되신다는 믿음만으로도 세상을 다 가진 것보다 더 기쁘고 그 어떤 자리에 있는 것보다도 평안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불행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인생은 우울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여러분과 함께 계시기 때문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는 행복한 사람인 것을 고백하고 노래합니다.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아론 제사장을 통하여 우리를 축복하여 주셨습니다. 예배 때마다 목회자를 통하여 우리를 축복해 주셨습니다. 성령께서 우리를 축복하여 주십니다. 우리는 참 복이 많은 사람입니다. 이 복을 누리며 살게 하여 주시고 이 복을 흘려보내 더 많은 사람들과 더불어 함께 주님의 은혜의 풍성함을 누리며 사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